안녕하세요.
그럼 저 비트코인 하나 써도 돼요?
응? 빗어도 돼요. 머리카락. 방금 빗어서 머리카락 엄청 붙었어.
와,
네.
안 켜진다.
에어컨 안 돼요?
안 켜져.
켜지질 않아요?
어.
그, 그쪽만? 유, 유선델스? 오늘 점심 어떻게 할 거야?
아, 몰라, 오늘.
다짜고짜 점심부터 물어봐.
그니까, 아침부터.
<laughs> 하루에 제일, 나 하루에 제일 큰 고민이야.
<laughs> 나 지금 잘못 들은 줄 알았어, 방금. 나 안 갖고 오긴 했는데.
그래요?
아까.
아, 우리 오늘 칠 층에 뭐 먹을 거 뭐 있다 하지 않았어요? 초복이라고?
잘 어울린다, 오늘 수박바. 브이로그. 오늘 초복이라고 회사에서 아이스크림을 줬어요. 좋은 회사. 맛있다.
뭔가 과하죠, 그치?
응. 뭐 지금 아침에 도저히 손을 못 댈 것 같아. 이거 먹다가 지칠 것 같아. 응.
나 그럼 요것만 먹자. 안 떼어도 되죠?
가져가.
그냥 가자.
응, 그냥 가 먹어요. 다이어트 할 거예요.
그거 말고도 또 올라온 거야? 어? 세 개나 올라왔네?
그쵸?
어, 같은 사진 또 올렸네?
필터 써서.
어.
저 오고 있어요. 다시 봤어. 힘을 내. 할 수 있다. 십사 층. 십사 층. 오, 다 알았어. 맞아, 거기 그때 분량이 있을 수 있다 했어. 이렇게 하고 괜찮네.
지금 시작하는 거야?
네. 점장님 출연하시겠어요, 그러면?
저요?
네. 점, 점장님 추천 메뉴는 뭐죠?
근데 저 점장님 얼굴 안 나와.
<laughs> 얼굴 안, 얼굴 안 나오고.
아니야, 나 부끄러워서 안 돼.
아, 저, 점장님 추천 메뉴는 뭐죠?
그러면 안 돼.
제가 처음 와서.
오늘 맛있는 메뉴 뭐죠?
아니, 오늘, 오늘 이 집, 이 집 뭐 잘해요?
아, 오늘의
이 집 뭐 <laughs> 자신 있어요?
점장님 추천 오늘의 메뉴.
아, 이게 지금 음성도 들어가는 거야?
네, 인생도 들어가요.
아, 그래요? 아, 네. 제가 오늘 제일 퀄리티가 좋은
<laughs> 오늘 퀄리티 좋아.
바질 토마토하고,
어, 바질 토마토 좋아요, 저.
네, 바질 토마토랑 아마 프로슈토 뭐 루꼴라 상태가 오늘 아침에 갓 씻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네.
네. 아, 오늘 아침에 갓 다운은 아니고 갓 씻은.
네, 갓 씻은.
<laughs> 아쉽다, 갓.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어.
갓 씻은 이런 거.
갓 씻은.
어, 갓 씻은, 네.
네. 그러면 그거 좋아. 루꼴라랑 바질이 들어간 그 피자.
요거 하나, 요거 하나예요.
아, 그럼 하나하나 먹자.
아, 그러면, 네, 프로슈토 루꼴라랑, 그리고 바질 토마토, 그리고,
이건가 보다. 응. 좋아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밀라노에서 배달 중입니다. 뭐지? 이렇게 두 개인가 보다, 그치? 나 들을 수 있을까? 들을 수 있어.
어, 그 갑자기 훅 들어와서,
대박.
맨날 먹는데 맨날 먹을 만큼 맛있다 이러고 재미없어.
어, 대처하지 못했어.
나한테 대처가 하나도 안 됐어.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하시지?
어? 이거 조각이 원래 돼 있나?
아, 잘라줬어.
잘려 있어요.
원래 잘려 있어요?
어, 원래 잘려.
아, 제 거라고 특별히 해준 줄 알았어요. <laughs> 약간 배려심에 약간 지금 감동하려고.
어, 또 과한데?
아, 원래 잘려져 있어요?
이것도 잘려 있어요.
아, 이거 괜찮다. 이런 거.
어, 어.
이런 배려 괜찮다.
<laughs>
이런 거 고객이 감동받죠.
그렇죠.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너무 여기 잘려 있어요.
들어. 아, 근데 나이프가 있어. 당연히 안 잘려 있을 줄 알았어. 먹어볼까요?
너무 웃겨.
음.
뭐 내가 다 긴장되냐. 어.
지금 먹지도 못하고 있잖아요.
도우가 다르다.
일반 피자랑 다르지?
음,
어.
대리님이 구웠어요?
도우가.
제가 숟가락만 얹었죠.
아니구나?
근데 이게 도우가 두꺼워서 그런지 일반, 뭔가 피자란 느-, 뭔가 피자인데 피자가 아닌 것 같아.
<laughs>
피자 스타일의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바닥은 약간 바삭바삭 크리스피하지만 촉촉한 어,
안에가, 아, 이게 폭신폭신, 어, 촉촉폭신폭신하고.
포카치아 빵의 느낌을.
아, 맞아, 포카치아 빵. 아, 그게 생각이 안 났어, 맞아. 일반 도우가 아니라 진짜 포카치아 빵이다.
다 밀잖아, 막 이렇게. 숙성도 다 이렇게 발효도 시키고. 그래서 버티는 거지. 그거를 위해서 내가.
막 우리의 그거를 받아주셨네.
어, 근데 하나는 밑에다가, 어, 리뷰 써줘야겠다.
이게 원래 이건데 오, 많이 주셨어. 감사합니다. 어, 올려줘야겠다. 리뷰가 많이 없더라고요, 맛에 비해서.
어, 그러니까. 부장님 주문했지.
네.
강청기 포트게랑.
튀기지 않고 건강 생각하는.
나 그거 먹어보고 싶은데.
개취였어.
뭐, 우리 이거 두 개 사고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오.
그래서 지금 나눠서 할 거예요. 첫 구매 이거 젤램프, 젤램프 사왔고, 아, 이거 패드.
응, 이건 뭐야? 패드, 닦는 패드.
원래 이거 오나?
어, 난 이거 나 처음엔 못 받았어.
음, 설명서가 있고, 음, 있고, 이거 뜯어봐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왔어요. 어? 이런 것도 처음 보네.
하나? 어, 또 몇 개 들어있는지. 쟤는 뭐부터 할까? 이거 가져갈 거죠?
응,
어, 또 거기 열어야 돼?
응.
어, 몇 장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얘는 엄지용이고 얘는 밑에.
응, 밑에 아가용.
아, 그렇네. 아, 엄지 사이즈 되게 다양하겠네?
응, 다양해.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거 쓰면 우리가 엄지가 누가 더 큰지 봐야 돼.
어, 응, 응. 아, 그러면 만약에 이거는 진짜 못 쓸지 못할 수도 있잖아.
아니야, 근데 자를 수 있어요.
아, 아, 그럼, 아, 근데 이거 그러면 원래는 딱 두 번 쓸 수 있는 양인 건가?
자를 수 있어. 나도 잘라서 썼어, 옆에.
아, 아, 진짜?
아니, 더 많이 쓸 수 있어.
오케이. 블링블링한 거 하나랑 이렇게 깔끔한 거 하나 이렇게 두 개 샀어요. 안녕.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홍제, 홍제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 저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스위스 그랜드 컨벤션 센터. 저는 이제 도착했습니다. 저 오늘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열 시까지인데 한 이십 분 빨리 도착한 것 같아요. 전 여기 왔어요. 대한피부과 의사회 춘계학술.
아, 죽이 있었다고 했어요?
젤리가 되, 되, 되고 있어요?
아니, 저거 내 거 아니야.
아,
안에 있는 도시락은? 아, 돌려야 돼.
아, 밟았어, 미안해요. 커플 신발.
퍼플 신발인데 뭐야, 피부 색깔 이렇게 달라?
아, 내 발 왜 이렇게 뚱뚱해? 나 발 엄청 뚱뚱해. 충격적이야. 어, 내 거다.
아, 뭐 먹지, 뭐 먹지 하고 있었어. 그냥 우리끼리 아, 뭐 먹지, 뭐 먹으러 가지 이러면서. 근데 갑자기.
아침에 출근했는데 일찍 온 사람이라고 이렇게 구슬 아이스크림을 받았습니다. 이거를 꼭 브이로그에 올려달라고 하셔서 찍어요. 잘 먹겠습니다.
점심에 소고기. 받아주실래요? 이거 식당에서 언행 불일치. 오늘 아침으로 계탄 샌드위치입니다. 갑자기 또 오늘 머리가 퍼프로도 되게 잘 발리네.
선생님, 제가 어제 부탁드린 거 보내주셨어요? 드릴게요. 네. 골라, 골라.
이거 뭔데?
얘가 고구마.
아, 나 저것도 먹고 싶다. 녹차. 녹차로 바꿀까? 아니야, 나 이미 입댔어.